안녕하세요. 썰렁부자티비의 썰렁아빠.
썰렁아들입니다.
오늘은 또 코로나십구 때문에 집에서 다들 있으신다고 힘드시죠? 그래서 오늘 또 아빠와 아들이 좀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오늘은 온라인 모바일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. 원래 이렇게 저 게임을 자주 하다 보면 게임 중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좋지는 않은데요. 보니까 좀 건전한 게임들은 가끔씩 아들이 공부하고 난 뒤에 그 보상 차원에서 함께 해주는 것도 꼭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. 오늘 같이 즐겨, 즐겨볼 게임 이름이 뭘까요?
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.
네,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인데요. 음, 오래전부터 이제 카트라이더가 이제 워낙 좀 선풍적인 인기를 끌어왔지만 최근에 좀 모바일로 나오면서 더욱 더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더욱 좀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썰렁 아들도 그 여러 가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의 초고수들, 뭐 런민기도 있고 뭐 문호준도 있고 뭐 많다고 합니다. 저는 알지는 못하는데, 음, 해서 오늘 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가 어떤 게임이고 또 어떻게 재밌게 즐길 수 있는지 같이 즐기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썰렁 아들님,
네.
저는 이제 썰렁 아빠는 초보자이기 때문에 좀 쉬운 맵으로 골라서 같이 한번 즐겨보도록 합시다.
네.
네, 제가 썰렁 아들님이 추, 추, 방에 초대를 했는데 제가 수, 수락, 수락하도록 하겠습니다.
에이아이들, 에이아이들입니다.
좀 둘이서만 하도록 좀 내보내주세요.
에이아이들이요?
예, 그, 둘이서만 하게.
네. 한, 한 칸만 남겨.
네, 일 대일로 이제 한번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먼저
저는 거의 초보자, 상초보자 수준이고요. 썰렁 아들은 아마 한 주, 때때로 <laughs> 게임을 해서 한 중수 정도는 되지 않을까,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. 네, 시작하면 요렇게 요런 화면이 뜨네요.
두 명만 해서 그래요.
터보 스타트! 아이고, 핸드폰으로 조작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게 어우 쉽지만은 않은 것 같네요. 어우 저기 저기 아이고 꽁꽁꽁 아이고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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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 이게 쉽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이게
어, 잡았다.
드리프트를 잘 해야 되는데 끌기죠. 그렇게 해야지.
부스터가 생겨요. 근데
수많은 사람들한테 어이구, 맵도 자체가 이게 길을 찾아가는 것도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여기 피하기 연습하기. 어, 빨간 부스트 생기고 당겨주고 드리프트 끌, 끌어주고 끌어주고.
어, 별로 차이가 안 나요. 아, 오늘따, 오늘따라 이 맵이 왜 이리 어렵지? 도대체?
이야, 이거 쉽지 않네요. 이게 이 파란 거 짧은 거 눌러주고.
어, 어. 순간 부스터요.
아이고, 이게 보세요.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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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
저도 여기 맵 어려워요. 저도 자신 없어요. 추적추적 받고 있어요. 썰렁하대서.
생겼습니다. 당겨주고.
왜 이리 오늘따라 알티를 왜 이리 많이 누르더라?
어우, 생겼습니다. 부스터. 여기서 당겨주고. 어우,
오케이, 지름길 떴다!
맵이 찾아가기가 힘드네요.
저도 이거 잘 받고 있어요. 처음에 그럴듯한데 파티가.
마지막 바퀴입니다.
저도
과연 완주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하네요.
완전 이번엔 잘하면 할 수 있어요. 제가 실수 안 하고.
완주, 초보자들은 이게 완주가 쉽지가 않더라고요, 이게.
고수랑 했으면.
아, 이, 아이고, 이거 자꾸 자꾸 박으니까 이거 화가 나려고 하네요, 이게.
저도, 저도 화났어요.
썰렁아들님, 어디쯤 가 있습니까? 어디 위에, 이게 오른쪽에 미니맵으로 봐도 썰렁아들님 안 보입니다.
저 거기 이제 그거 항아리 있는데 통과. 알죠? 아, 거기 알죠? 항아리 있는데. 거기 이제 거기 은색. 은색 거기 알아요?
잘 모릅니다.
그건 비슷한데.
아이고, 꿍.
어, 미사일 가능한데? 이거는?
아이고, 저 빠-, 빨리 가야 되는데.
이건 비슷한 일부러. 썰렁 아들의 좀 본 실력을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맵 너무 어려워요. 멘붕을 어떻게 일 분 사십 초에서.
야, 이게 카트라이더 러쉬플러스 고수들은 이런 걸 어떻게 이게 안 받고 이렇게 갈까요? 진짜 밥만 먹고 게임을 했은가요?
몰라요. 후후!
어, 십구, 팔, 어, 벌써.
어, 신기록 나왔다. <laughs>
아우, 썰렁아들은 끝난 것 같은데 저는 아직 이러고 있습니다. 일, 제, 아이고, 완주 실패. 역시 좀 예상했던 대로 완주 실패가 되네요. 야, 정말 어렵습니다. 초보자들이.
아, 시끄럽지 않아?
그 소리 나지 않아?
야호! 이겼다!
네, 하여튼 오늘 같이 한번 즐겨보니까 한 게임 점수는 한 오 점 만점에 썰렁아들은 몇 점 주고 싶습니까?
저는 오 점이요.
오 점요?
재밌어요.
네, 저는 한 사 점 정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쉽지는 않은 조작 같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건전한 게임이고 하기 때문에 그래도 높은, 비교적 높은 점수 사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같이 오늘 한번 즐겨봤고요.
아주 재밌어요.
또 여러분들도 집에서 같이 가족들하고 같이 시간 날 때 짧게 짧게, 길게는 하지 마시고요. 게임 중독이 올 수도 있으니까 짧게 짧게 즐겨보면 괜찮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. 네, 모두 또 코로나십구 조심하시고요. 그럼 썰렁부자는 다음에 더욱더 재미난 내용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.
안녕!
어, 말이 너무 쓸데없이 길다. 잠깐만, 꺼, 꺼.